해발이 2711m.
근데 여기는 무슨 프랑스 남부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 중국 쪽에 있습니다. 백운봉입니다. 2691m. 네, 그리고 보면은요, 해발이 제일 높은 데가 장군봉, 북한 쪽에 있고요. 예, 총 16개 봉우리 가운데서 6개가 중국에서 관리를 하고 8개가 북한에서 관리를 하고 나머지는 중조 변경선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올라갈 우리 서파는요, 천지가 한눈에 보입니다. 우리 북파 같은 경우는요, 벼랑 사이에서 보다 보니까요, 3분의 2 정도밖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동해서 저쪽 마주 보는데요, 우리 서파 같은 경우는요, 무난합니다. 올라가면 북어짐한 곳에서 천지를 어떻게 내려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자, 송화강입니다.
송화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지에서 바로 나요. 송화강과 압록강, 두만강 세 강이 흐른다고 합니다.
강입니다. 강.
서쪽으로 흐르면 압록강, 동쪽으로 흐르면 두만강.
네. 이거 보면 대한민국에는 2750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해발은 2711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백두산이 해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요, 산이 점점 내려갑니다. 화산재로 된 산이다 보니까요, 내려갔다가 땅에서 기각이 움직이면 또 점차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정확한 이거는 안 나가고 있습니다. 해마다 측정을 해요.
며느리도 몰라네. 오른쪽 좀 봐봐.
네, 16개 봉우리입니다.
야, 나 물안개가 엄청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어. 진짜 장관이네.
송화강, 압록강, 두만강. 네, 두만강은 흘러서 동해로, 압록강은 흘러서 서해로 갑니다. 네, 그리고 보면요, 우리 북파는 우리 사장님, 여기 북파 가보신 분, 우리 사장님 빼고, 네, 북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북파 같은 경우는요, 서파보다 웅장합니다. 서파는 아름다워요. 북파는 웅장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사장님들, 특히 남성분들은 북파를 선호를 합니다. 웅장하기 때문에. 근데 대신 우리 사모님들은 서파를 좋아합니다. 왜냐? 예, 7월 말일, 8월 초면 보산화가 핍니다. 꽃이 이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서파를 많이 선호를 하는데 우리가 가면 이제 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북파 같은 경우는요, 똑같습니다. 이도백가에서 셔틀버스를 갈아타고 한 30분 정도 이동하면 산문에 도착을 합니다. 산문에서 우리 서파하고 똑같이 또 셔틀버스를 타고 30분 정도 이동을 합니다. 걔는. 왜냐, 서파 같은 경우는 가파롭기 때문에 셔틀버스가 정상까지 못 올라가요. 그러면 산중턱에서 10인승 집차를 갈아탑니다. 10인승 집차를 갈아타면은요, 집차가 한 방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가파로우니까. 72구비를 돕니다.
72구비 돌아 올라가면요, 정상에 올라가는데요, 걸어서 한 1분 정도면 바로 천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예, 그렇게 북파는 예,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반면 서파는요, 우리 대한민국 분들을 대상해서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낙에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이 등산을 좋아하다 보니까요, 등산용으로 만들어진 게 서파입니다. 예, 걸어서 올라가시라. 예, 가이드한테는 관심이 없고 물안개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 구경 많이 하십시오.
백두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셔틀을 타기 위해서 지금 잠시 내렸습니다. 참 아름다운 백두산이 눈앞에 보입니다.
한 팀으로 가야지.
자, 백두산 천지 기다려라. 화이팅 한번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타고 내렸고 다시 셔틀 타러 가는 길입니다.
한 번 더 타야 돼.
아, 장백산 백두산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여기는 자작나무 나무들이
응.
꽤나 있어.
그냥 쫙 자작나무 멋있을 텐데 섞여갖고 그래.
그러니까 자연으로 난 거라서.
응.
아, 백두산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화창한 날 여기에 초대해 주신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진짜 멋있다. 깔끔. 아, 참 깔끔하네. 산 백두산의 모습입니다. 아유, 너무 멋있다.
아, 기사 때문에 안 되네.
아, 여기 바람이 센가 봐.
나무를 정렬을 안 했을 텐데 여름에 나물만 많다. 나물. 아, 사고가 나네. 차.
진짜 민둥산이다.
아무것도 없어. 나 계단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풍경. 아, 3분의 1을 왔는데 아직 1000계단이 남아있습니다. 으악, 또 힘을 내서 출발. 하자, 하자, 하자. 저 인력거 아래서부터 460계단까지 402원, 461계단부터 끝까지 302원. 아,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걸어갑니다. 돈을 벌기 참 어렵습니다. 아, 청계단 어딨어? 어디야? 이거? 그래, 청계단 기념 촬영해야지. 아,
청계단.
청계단. 아, 저 분화구 물 흘러내린 이 골짜기 골짜기. 이제 천지가 눈앞입니다. 이제 천지가 우리들의 눈앞에 와 있습니다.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이리 넘어가서 나
찍어줄게.
이분들이 찍고 이분들 찍고 바로 자리를 찾.
이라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자, 기분이 어떠십니까? 백두산 보고 천지 동영상 한 말씀씩 하세요.
동영상이야, 빨리.
천지 본 느낌. 천지 황홀합니다.
황홀합니다.
소원을 빌다면?
아,
빨리 말해, 빨리.
저희 가족의 건강을 빕니다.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아, 천지의 길을 받아서
통일을 위하여.
건강하게 튼튼하게 삽시다. 하나, 둘, 셋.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먹고 먹게.
야, 백두산 등정주를 마셔야지. 등정주.
그럼. 아, 힘들다. 자, 소주 컵 희망자. 자, 오빠.
감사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어.
한 모금씩. 육보안주에 잎새주에.
동영상 찍는 거야?
응.
자,
감사합니다.
자, 또 컵. 여기, 여기. 아니야, 됐어. 여기 받아.
자, 천지 만세.
나 병으로 할게.
자, 여러분. 자, 우리 보호자께서 한 말씀. 한 말씀.
너무 고생들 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천지의 길을 받읍시다. 천지 천지 화이팅. 시작. 천지 천지 화이팅. 자, 통일. 지금부터 우리의 소원은 통일 노래 한 잔. 우리의 소원 통. 크게 크게 크게. 우리의 소원은 통. 그대로 동영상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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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그대로. 통일이여 오라. 내 나라 살리는 통일, 이결에 살리는 통일, 통일이 어서 오라. 통일이여 오라. 원샷. 자, 원샷.
글쎄요, 뭘 뚜껑 필요해? 아이고, 그걸 뭘 들고 뱃속에다 넣고 가야지.
육포배그, 육포배그, 육포배그.
제일로 쉬운 방법을 그렇게 어렵게.
천지, 빛, 천지를 보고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 천지 잘 있어.
화산이 폭발해서 생긴 계곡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국이 하도 좋은 걸 봐가지고 별로지?
대협곡이라는데 이게 용암이 흘러나와서 굳어진 바위라고 합니다. 규모는 뭐 대협곡 맞는 것 같아.
갈 것 같아.
응?
사람 못 들어갈 것 같아.
모자 날라간다. 모자 날라간다. 아유, 시원해.
边缘绝对危险。
협곡의 마지막 코스. 깎아지른 듯한 저 절벽의 색깔이 어쩜 저렇게 먹색인지, 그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저 광물질이 다이아몬드나 금이 아닌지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아이고, 힘드네. 이렇게 빵인가? 엄청 열심히 돌리면서 먹고 있네. 귀여워.
하도 좋은 걸 봐가지고 별로지?
대협곡이라는데 이게 용암이 흘러나와서 굳어진 바위라고 합니다. 규모는 뭐 대협곡 맞는 것 같아.
갈 것 같아.
응?
사람 못 들어갈 것 같아.
모자 날라간다. 모자 날라간다. 아유, 시원해.
边缘绝对危险。
협곡의 마지막 코스. 깎아지른 듯한 저 절벽의 색깔이 어쩜 저렇게 먹색인지, 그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저 광물질이 다이아몬드나 금이 아닌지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아이고, 힘드네. 이렇게 빵인가? 엄청 열심히 돌리면서 먹고 있네. 귀여워.
吃的呢。